야, 여기 카메라 찍어. 안 해? 죽여라, 죽여. 죽여, 이씨.
아침에 급하게 삼거리로 갔습니다. 가다가 보니까 경찰들과 우리 활동가들, 주민들이 대치해 있는 상황을 보게 됐는데, 좀 계급이 높은 분의 무전기에서 체포 쪽으로 가, 체포 쪽으로 가라는 음성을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한테 물었습니다. 이 무전 내용이 뭐냐? 근데 그 사람은 고개를 돌리고 그냥 저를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쫓아가면서 계속 물었습니다.
저기 현장 책임자십니까? 아저씨, 아저씨, 국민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듣지 않으시죠? 그러면 제가 잠깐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현장 책임자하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동영상을 찍는다고 분명 말씀을 드렸어요.
목사님이 좀 기도 좀 해주셔야겠네. 어?
자, 현장 책임자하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제가 좀 전에 무전을 들었는데 체포하라는 무전이 나왔습니다. 예. 왜 당신들은 여기에 체포를 목적으로 오셨나요? 제가 무전을 들었어요. 체포하라고.
말씀이라도 좀 해주시죠.
자, 일단 책임자는 맞으십니까?
뭐 시원하게.
얘기를 좀 해보시죠. 예.
그런데 그 이후에도 여러 현장에서 보면 다른 경찰관들도 똑같은 태도로 일관합니다. 시민이 묻고 시민이 대화를 요청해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과연 그들은 교육을 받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딴 데를 쳐다본다든지 아니면 무시하고 다른 자리로 피해버리는 일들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경찰이 과연 국민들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와 그들이 공무원으로서의 자세를 갖고 있는지.
분명히 묻습니다. 얘기 좀 해주세요.
현장 책임지시는 분이시면 좀 말씀이라도 좀 해주세요.
자, 얘기를 좀 해주시죠. 예. 그냥 피할 문제가 아니라 책임자가 왜 막아야 되죠? 아니, 아저씨. 잠깐만, 잠깐만. 왜 그래요?
아, 현장 책임지시는 분이면 좀 말씀을 해주셔야죠.
예? 마시고.
예?
분명히 책임자가 책임져야 될 거 아닙니까? 왜 말을 안 해요? 가만히 좀 있어봐요, 좀. 내가 당신을 위해했습니까? 책임자하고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거야. 왜 여기에 오셔갖고 체포를 목적으로 오셨는지를 묻고 있는 거예요. 좀 이따 지나가게 해주세요.
아저씨는 뭐예요? 어? 뭐 그냥 얘기하고 말만 해도 그냥 막 찍어. 어? 마일리지 잘 쌓는다. 잘 쌓. 다.
경찰은 밀리지 않으려고 하면서 병력을 증강하면서 밀어붙여 하는 방식으로 미는 이제 힘의 균형이 이제 밀리는 방식이 되면서.
이 젊은이들이 뒤로 이제 90도로 꺾어진 상황이 됐단 말이죠. 그 상황에서 이제 특히 이제 어린 여학생들이 그 중간에 껴서 거의 압착 상태가 됐는데 밀어붙이려는 방식으로 하니까 이게 상황이 되게 심각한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몇 사람이 항의를 하고 막 그러니까 이제 그 기동대 지휘관이 와서 이제 강경한 방식으로 다 밀어붙이고 다 체포 연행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상황에 이제 제가 앞으로 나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강경 진압을 하면 어떡하냐. 어? 그러니까 말 한마디만 하면 이제부터 여기 선을 넘거나 또 저항하면 무조건 체포하고 연행하겠다. 나 천주교 신부인 나부터 연행하라고. 그러니까 연행해. 그래서 연행을 했는데 저는 이제 나만 연행하는 줄 알았더니 내 뒤로 줄줄이 한 세 분이 더 연행이 됐더라고요.
네. 저는 그 경찰 병력이 밀려오는 곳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모든 것을 진짜 밟았듯이 경찰들이 방패를 들고 다가왔었습니다. 근데 거기 너무 놀라서 제가 핸드폰이랑 카메라를 놓고 방패 쪽으로 있는데 뛰어가서 손으로 막고 이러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계속 경찰들은 밀려왔었고 어느 누군가 이제 어린아이가 이제 깔려있다 그런 얘기를 듣고 애가 깔려있으니 뒤로 좀 더 물러달라고 하면서 제가 등으로 이렇게 방패를 밀었거든요. 근데 밀리기는커녕 더 앞으로 격하게 다가왔고 그 이후에 제 옆에 있던 아저씨가 쓰러지면서 부상을 당하신 게 보이고 제가 이렇게 손을 들면서 지금 아저씨 다쳤으니까 빨리 보내라고, 빨리 보내라고 하면서 제가 방패를 좀 약간 닿았어요, 등에. 근데 그 아저씨가 나가자마자 손 두 개 정도가 제 어깨를 끌고 뒤로 연행을 한 거예요. 네. 제가 강력하게 항의를 했거든요. 난 말만 하고 부상자를 이제 옮기려는 과정이었다. 근데 왜 이러냐 했더니 그 말은 듣지도 않고 사람들이 있을 때는 천천히 양팔을 들고 연행을 하다가 사람들이 안 보일 때 갑자기 뒤로 이렇게 팔을 꺾고 저를 땅에 쳐박으면서 굉장히 격하게 다뤘습니다. 그래서 옷도 많이 찢어지고 늘어났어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항의를 많이 했었는데 제가 알아서 갈 테니 놔달라고 했더니만 조용히 하라면서 저를 굉장히 격하게 대했었고 그때 뒤에서 둥글님이 그래 저 새끼 죽여! 죽여버려!
야, 죽여라, 아예 죽여. 확 꺾어가지고 죽여버려.
제가 넘어져 있는데 얘네들이 무지막지하게 팔 양쪽으로 이제 꺾고 이제.
끌려가게 되니까 신발도 벗겨졌고, 그래서 신발 벗겨진 채 그 펜스들 이제 설치하려고 놓아둔 그 철판이랑 이럴 때 엄청 많이 있었는데도 계속 끌려가서 잘 밟히다 보니까 발바닥이 찢어져 가지고 네 바늘을 꼬맸어요. 그래서 이제 잡혀가서 이제 경찰 치료를 해달라고 했는데 계속 이제 방치되다가 계속 요구하니까는 나중에 한 1시간 반, 2시간 정도 흐른 후에야 병원에 가서 이제 네 바늘을 꼬매고.
계속 피 흘리고 난 다음에요.
예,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피 흘리면서 이제 계속 요구해서 병원 가서 네 바늘을 꼬매고 이제 경찰서로 다시 들어가서 조사받았습니다.
경찰과 우리 시민과 주민들의 어떤 대치 상황에서 여러 가지 밀고 당기는 상황은 있었습니다. 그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시민들을 향해서 대하는 경찰들의 태도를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저 사람을 체포해 라는 말이 떨어지면 여럿이 달려들어서 무작위적으로 자기의 그 안쪽으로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사람을 마대자루나 이런 걸 끌고 와서 끌고, 그리고 이 사람들 사지와 팔을 잡고 강제로 연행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 또 연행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차 안에서 채증을 하기 위해서 팔을 꺾고 사진을 찍었다라고 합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과연 주권을 갖고 있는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국민들에게 국민을 섬기고 봉사해야 될 공무원, 경찰 공무원이 이렇게 무작위적으로 행동을 하고 국민을 다뤄도 되는지, 이 부분이 과연 인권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과연 그들은 어떠한 말들을 판단을 들을 수 있는지, 우리는 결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지나가서는 안 됩니다.